열왕기상 오 장입니다. 열왕기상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려, 성전을 건축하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앞선 사 장까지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평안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솔로몬 정부가 이제 안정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곧 이스라엘 전역에 평안을 이루어 주셨고 이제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온 나라들과도 평안을 누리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 왕조는 유례 없이 전쟁 없는 태평기를 맞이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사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이제 오 장에 들어서면 하늘의 선물인 평안을 누리고 있던 솔로몬 왕조가 한 가지 대업에 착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성전 건축입니다.
사실상 성전 건축은 솔로몬의 아버지였던 다윗의 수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손에 의해서 성전이 지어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를 삼 절에서 보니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손에 피를 묻히며 살아야 했던 전쟁 머신이 다윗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러한 다윗의 손에 의해서 성전이 지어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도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성전 건축에 관한 모든 준비는 하되 후손인 솔로몬에게 그 과업을 인계해 주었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태평을 선물받은 솔로몬은 아버지의 수건이었던, 그리고 자신이 인계받은 성전 건축을 이제 시작하고자 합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던 성막과 같은 맥락에서 이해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천막으로 지어진 성막은 언제든지 철거하고 다시 또 설치하는 데 용이했습니다. 성막은 계속 유랑 생활을 해야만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합한 양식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이동해야 됐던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께서는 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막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고정된 자리에 우뚝 솟게 될 성전을 짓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 이상 들고 옮겨 다니지 아니하는 천막이 아닌 이제 하나의 건축물로 지어지게 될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떠한 의미를 주는 것입니까? 첫째로는 이스라엘 민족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민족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네 자리에 오르게 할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을 처음으로 바라고 있었던 다윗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의 뒤를 이어서 성전을 건축하게 될 그의 후사를 가리켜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고 말해 주었고, 또 솔로몬 역시도 직접 고백하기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볼 때 성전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 그 건축물이 서 있듯이 여호와께서는 이후로도 변함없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여호와의 불변하시는 사랑과 같이 이제 성민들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불변, 변함없이 살아가야 될 삶의 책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전 존재를 가리킵니다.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를 드러내는 전부입니다. 이름이 그의 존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떤 복음성가처럼 여호와 라파라고 한다면 여호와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호와 니시라고 한다면 그분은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의 존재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지어진 성전은 그렇다면 여호와의 전 존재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전 앞에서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이름에 그의 존재를 위하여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야 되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라는 차원에서 성전 건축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성전은 여호와의 능력으로 사는 민족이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적으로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로 한 때가 언제입니까? 사방으로 태평성대가 이루어진 때입니다. 태평성대할 때 여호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 평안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의 집, 여호와를 위해서 집을 지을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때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일 절에 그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수많은 전쟁을 치르면서 늘 긴장 속에 살아왔지만 이제 모든 나라를 평정하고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자기 자신은 백향목궁에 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궤는 천막 안에 놓여진 것이 못내 신경이 쓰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평안의 때에 할 일이, 할 일이 없어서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자기 자신으로 하여금 평안히 궁에 살게 하신 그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셨고 평안의 은총을 누리고 있는 그때에 여호와께 전을 지어드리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평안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기에 성전을 짓는 것을 짓고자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전을 볼 때마다 평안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능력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의 평안이 무너졌을 때에 성전도 무너졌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평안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길 때에 성전은 회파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성전은 그들 내에 평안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건재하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전이 다윗이 아닌 솔로몬에게서 지어지도록 하심도 이와 같이 평안을 중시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손으로 피를 묻혀서 무력으로 쟁취해낸 평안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에 여호와의 성전을 지었다. 바로 이것은 우리의 평강이 여호와로부터 기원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확고히 다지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당시에 성전이 갖고 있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 백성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민족이다. 또한 여호와의 능력으로 사는 민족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 성전은 눈에 보이는 건물로서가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주의 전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모든 성도가 성전이 갖고 있는 의미를 고스란히 한 몸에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그 자체가 성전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전된 성도의 본분이 무엇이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내 영광과 내 영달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만이 존귀케 되기를 바랬던 바울처럼 우리는 성전된 자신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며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들의 내면에 의와 평강과 희락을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믿고 그분의 능력으로 하루하루 담대하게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성전으로 삼아주시고 우리와 평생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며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평강의 장막을 쳐주실 것을 믿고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우리 광명창성교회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여호와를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고자 하는 구별됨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타협하며 구별된 성도의 능력을 망각한 채 죄에 더럽혀지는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으며 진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평강을 주장하시는 주님만을 사모합니다. 육체적인 어려움과 먹고 마심의 문제들로 인해서 염려하며 걱정하는 우리들을 동정하여 주옵시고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며 나갈 때에 자비와 긍휼을 힘입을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죽음의 두려움, 질병의 두려움, 관계의 두려움, 경제적인 두려움들을 비롯한 수많은 문제거리들 가운데서도 우리를 평강으로 이끌어 주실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의 심지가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한 주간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복된 백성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